네, 안전관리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안전관리비 계산 기준은 안전관리비는 발주자 또는 총괄 자기공사자는 안전관리비를 일정 비율을 선정을 해서 계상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이제 재료를 발주자가 제공하거나 완제품 형태로 제품 납품, 제작 또는 납품되어 설치하는 경우 재료비 또는 완제품 가액을 대상에게 포함시킬 경우에 안전보건관리비는 이걸 포함시키지 않은 대상을 기준으로 한 일정 배수, 그것의 일정 배수를 초과하지는 못하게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 안전관리비는 발주자가 원가 계산을 위한 예정가격 작성 시 하거나 자기공사자가 예정가격에다가 넣거나 또는 자체 사업계획 수립하는 경우에 계상하는데, 이제 도급을 줄 때, 발주자가 도급을 줄 때 공사 계약서에다가 별도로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건설공사 영위하는 사업자는 산안법에 의한 필수적으로 안전관리비를 일정액 이상 지출해야 되고 그 지출분에 대해서 관련 기관의 확인을 받아야 됩니다. 안전관리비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서 공사대금을 감액할 수는 없다는 판례가 있고요. 또 안전관리비 부담 주체는 발주자가 하는 것이고 수급인과 공사 도급할 때 도급금액에다가 포함시켜서 합니다. 근데 공사 도급금액에다 포함을 안전관리비에다가 안 하고 발주자가 부담할 걸 수급인이 만약에 부담하게 되면 접대비에 해당이 됩니다. 또 산업재해 예방 위하여 하도급업자 중에서 일정 기준에 따라 안전관리 우수업체를 선정해서 통념상 적정하다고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지급하는 포상금은 접대비로 보지 않습니다. 이상 안전관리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